여보세요? 인터넷 계약을 연장해도 할인이 없다고요? 뭐? 알뜰폰을 썼는데 속도가 느려서 다시 바꿀 거라고? 안녕하세요. 엄마의 생활경제 엄생경입니다. 제가 인터넷 재가입을 알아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인터넷 통신사를 바꾸면서 새로 가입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가계부를 쓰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 통신사, 알뜰폰, 인터넷 결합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계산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떤 선택이 과연 적절한 것일까 고민을 하던 중에 저처럼 아이가 있는 집안일 경우 가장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조합을 결론을 내리게 되었고 그 내용을 공유하려고 해요. 저의 통신요금 절약법에 대한 노하우 공개할 테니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최근에 알게 된 인터넷 가입 혜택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인터넷 가입 시기가 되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혜택도 꼭 얻어가세요. 통신비 절약법 첫 번째, 통신사 멤버십 혜택을 가계부에 정리해서 사진을 찍어서 핸드폰에 저장합니다. 저는 이렇게 통신사 혜택 중에 제가 쓸 수 있는 것들만 모아서 가계부에 정리를 하고 있어요. 가계부에 정리하면서 멤버십 혜택을 남김없이 사용해 보겠다는 마음으로 사용을 했더니 알뜰폰보다 훨씬 저렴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계부를 항상 가지고 다닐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스마트폰에 저장해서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알뜰하게 통신사 할인을 받으면서 살고 있어서 살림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통신사에서는 저 같은 고객을 싫어하려나요? 두 번째, 3년 약정이 유리합니다. 자, 요즘 핫한 현선의 아빠표 영어라는 유튜브 영상에서요. 영어 영상 위주의 가정학습으로 또래 원어민 수준으로 영어를 현서가 구사한다고 했는데요. 저는 인터넷 비용을 아끼는 것보다 사교육비를 아끼는 게 정말 큰 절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우리 동네에 있는 영어 학원비를 알아봤더니 주 5회 가는 곳이 18만 원이었어요. 차라리 저는 그 돈을 아껴서 인터넷에 나오는 영어 영상을 노출해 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인터넷과 TV는 아이 영어 교육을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적어도 3년씩은 동일한 영상을 보여주면서 그 영어의 소리값이 두뇌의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야 하는데요. 그러려면 3년간 같은 인터넷 회사를 약정으로 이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1년 약정과 3년 약정 금액 비교를 해볼게요.
기본 상품 100메가 기준으로 3년 약정보다 무약정은 1.8배, 1년 약정은 1.6배 정도 가격이 더 비쌉니다. 만약 저처럼 인터넷 활용을 하는 일을 하시는 분들은 500메가 기준으로 최대 46만원에서 50만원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표 보시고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인터넷 속도는 100메가가 좋을까요? 500메가가 좋을까요? 100메가는 웹서핑, 문서 작성, 영상 시청 등 기본적인 용도로만 인터넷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좋고요. 500메가는 용량이 높은 게임, 일러스트와 포토샵, 영상 편집 작업 용도를 쓰시는 분이 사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100메가와 500메가 요금은 약 5,500원 정도, 부가세 포함하여 차이가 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 촬영과 편집을 하고 있어서 500메가를 사용할 예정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학습을 하는 경우도 많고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속도 빠른 500메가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 생각에도 이것이 시간을 절약해서 내 몸값, 또 아이 성적을 올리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으로 스마트폰과 인터넷을 결합하게 되면 통신비 절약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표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고민을 했었어요. 혹시 알뜰폰이 이 모든 결합을 넘어서 더 싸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살펴봤더니요. 인터넷 속도가 빠른 알뜰폰의 경우 생각보다 가격이 저렴하지 않았어요. 우리 가족은 스마트폰 기계 할부 이자가 싫어서 기계는 일시불로 금액을 지불했었고, 현재는 인터넷과 TV, 스마트폰 통신사만 가족 결합으로 묶어서 할인과 통신사 혜택을 받고 있어요. 멤버십 혜택이 꽤나 쏠쏠해요. 특히나 저처럼 유튜브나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지인이 알뜰폰으로 바꿨다가 편집할 때 자꾸 렉이 걸려서 후회된다는 말씀을 하셔서 기존 3사 통신사를 이용할 계획이고요. 또 지금 받고 있는 결합 할인 혜택이 너무 커서 또 재계약할 때 할인을 따로 받을 수 없다고 해서 저도 인터넷 통신사 갈아타기를 조만간 할 예정입니다. 통신사별 제휴카드를 활용하세요. 신용카드가 지출의 적이라고 하지만 또 잘만 사용하면 오히려 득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지역 화폐를 사용하여 식자재 마트 같은 데서 할인을 받아서 식재료를 사지만 그 외 다이소나 생활용품, 브랜드 업체를 이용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신용카드를 쓸 때가 있어요. 그렇게 전월 실적을 채워서 매달 통신료를 할인을 받고 있는데요. 카드사 할인 혜택 알아보기는 제 영상 더보기란에 제시해 두었으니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카드세 혜택 받으실 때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등 고정비 지출 항목들도 실적에 포함시켜주는지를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렇다면 이러한 인터넷 가입은 어디서 하는 것이 좋은가? 제가 찾아본 결과 알아본 곳에 사은품도 기본으로 주지만 스타벅스 쿠폰까지 받을 수 있는 인터넷 가입 업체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인터넷 서포터즈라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의 장점은 3사 통신사 상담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서 객관적으로 통신사 비교를 할 수 있고 또 강매나 강요가 없어서 친절한 상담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또 요즘 카페에서 진행하는 인터넷 가입 업체 중에 실제로는 휴대폰 판매 업체이면서 인터넷 가입 업체로 둔갑해서 개인정보를 마구 사용하는 업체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런 점에서 인터넷 서포터즈는 신분이 보장되기에 신뢰할 수 있는 업체라는 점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보이스피싱이나 개인정보 공유가 염려되시는 분들이 인터넷 서포터즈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유튜브 하단 링크 더보기란을 통해서 가입하게 되면 스타벅스 상품권도 증정하니까 혜택 꼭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을 꼼꼼히 봐주세요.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